네, 지금 돌려가고 있어요.
어, 베어스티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가시죠. 자, 드릴, 드릴 말씀 있어가지고. 아, 무서운 게 아니라 어제 일 루에서 아웃의 비디오 판독 후에 제가 한 행동에 대해서 뭔가 좀 말이 많더라고요. 그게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저는 일 루에서 오스틴 선수가 제 각도에서 봤을 때는 세이프다. 개범이랑 대화할 때 어, 나는 세이프 같다. 근데 개범이는 아니다, 아웃이다. 나 한번 보자. 근데 넉넉한 타이밍으로 아웃이 된 거예요. 그래서 개범이가 저한테 봐봐라, 아웃이다. 어, 그러네, 넉넉한 타이밍 아웃이네.
내 눈이 이상한가 보다. 네.
바깥쪽 따라가면서 맞췄는데 삼루수 파울입니다. 이미 파울이 선언이 됐습니다. 네. 네. 결과는 정정이 됐습니다. 오스틴 딘 선수가 플레이를 마무리했다면은 이제 일 루 아웃입니다. 어, 오스틴 선수의 안타로 선언을 했다가 안타로 선언을 했다가
네, 그쵸. 근데 그걸 이제 심판님들한테 타구가 베이스 맞은 거를 잘못 봤다 약간 이런 식으로 심판님들한테 한 제스처로 좀 네, 한 것처럼 나온 것 같아서 개범이랑 대화하다가 아, 아웃이구나, 내 눈이 잘못됐다 라고 얘기한 건데 잘못 전달이 된 것 같아요.
오해입니다.
네, 오해, 오해입니다. 저는 심판님들한테 악감정 없습니다.
아유, 안 그러죠, 당연히. 아, 알겠습니다.
네, 꼭 내보내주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오늘 바람 많이 부니까 콜 일찍 하지 말고.
바람 많이 부니까 열심히 뛰겠습니다. 네. 자, 뭉지 머리 딱.
야, 왕머리.
하나, 둘, 셋. 잘생기네. 잘생기네.
포엑스, 포엑스. 머리? 왕머리 여타니. Bullpen. Hey, where's bullpen? Bullpen. 좋아, 저 bullpen. Let's go. Come on, come on, 하나.
볼 카운트가 지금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네요.
네.
예. 정수빈의 유리한 카운트, 우측으로 깊숙한 타구가 날아갑니다.
되네요. 번트를 댑니다.
네.
전진 수비하고 있었고, 자, 손주영이 받아서 일 루에.
아,
다음으로 던져야 됩니다.
그렇죠. 원볼 투 스트라이크, 주자는 달립니다. 그리고 타격, 내야를 관통하는 안타. 때려냈던 강승호 풀 카운트. 이사말로 김기연 밀어내기 볼넷. 스트라이크 아웃, 삼진 아웃. 투투에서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걷어 올렸습니다. 어느덧 햇빛이 나 있는 잠실. 제이크 케이브의 두 번째 타석 풀로 타점을 올렸습니다. 초구부터 한번 노렸고 약간은 비껴 맞으면서 좌측의 안타. 이렇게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선타자 출루.
공격을 이어갈 수 있을지. 툭 밀었고 우측에 안타가. 중견수 좌익수가 잡았어요. 그리고 케이브는 타구를 보면서 공을 보면서 홈으로 돌아옵니다. 들어있는 상황. 자, 구본혁이 번트를 냈어요. 삼 루 잡아서 일 루에
부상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연습 투구를 합니다.
변화구 루킹 삼진.
이거는 타석에서 결과물을 만들면 더할 나위 없죠.
잡아당긴 타구 삼 루간 빠져나가는 안타. 늘 번트 능력은 늘 잘 갖추고 있는데 여기서 이 루! 이 루 선택 뒤로 빠졌어요.
빠졌네요. 오.
그리고 정수빈. 저 과연 이 땅볼 때 어떻게 됩니까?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삼 루자는 홈으로, 이 루조는 삼 루에 멈춥니다.
판단을 하는 거예요.
케이브가 외야 쪽으로 타구를 날려보냅니다. 좌측 갑니다. 간다! 이렇게 신고합니다. 다섯 점 차. 하지만 끝까지 알 수 없는 두 팀 간의 맞대결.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팔 구째 승부. 신민재 쫓아가고 우익수가 와서 잡지 못해요. 잡지 못해요. 자, 외야 쪽. 자, 일 루에 황급히. 아, 어깨 쪽에.
이사 삼 루와 이 루. 통 밀어쳤고 삼 루가 뺍니다. 조수행의 이 안타 한 점을 더 달아나는군요. 두산베어스.
아, 지금은 대타죠?
박준순 선수.
네.
네. 그러니까 내야수로 오랜만에 또 일 라운드 지명을 받은 박준순 선수.
그렇습니다.
네.
이천육 년생 덕수고 출신. 데뷔 타석을 치르고 있는 박준순. 김재호 해설위원의 오십이 번을 달고 있습니다. 본인에게는 참 잊을 수 없는 루키의 데뷔 타석. 이천육 년생 박준순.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앞 땅볼. 투아웃.
김동준 선수인데요.
김동준 선수.
역시 오늘
공 하나 챙기자, 공 하나 챙기자.
일 군 무대 데뷔전을 치르고 있는 김동준 선수. 원투. 자, 높게 튀어오른 땅볼 일 회 세이브예요.
어! 아.
초구로 걷어올렸고 내야에 뜨는 타구. 자, 두산 베어스 파울점을 잡아내면서 경기 종료.
아, 예. 한번 좀 분위기 안 좋았는데 그래도 일요일날 이렇게 이겨가지고 다행히. 예. 예. 아, 뭐 지금 베테랑뿐만 아니라 어린 친구들도 매 경기 지금 어제 전력을 다해서 하자고 했고 좀 더 밝게 하자고 했는데 오늘 결과가 또 좋아서 다행입니다.
아니, 오늘 첫
네? 떨렸는데 아, 진짜 치, 칠 수 있는 볼이었는데 이게 좋은 타이밍에 파울이 나서 그게 인플레이 타구가 나왔어요. 그게 안 들어서 너무 아쉬워서 다음에 더 좋은 타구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어, 제 이름을 외치는데 좀 설렜습니다. 아, 근데 안타 못 쳐가지고
언제 딱 한번 얘기해 주세요.
화장실 갔다 와가지고 스윙하라 해가지고 하려 했는데 갑자기 나가라 해가지고. 아, 근데 생각보다 긴장은 안 됐어요. 네, 칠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 머리 마르더라고요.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가지고 살짝 아쉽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노력해서 첫 안타 빨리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패 끝.
연승.
이제 연승입니다. 사 라운드 sweep.
스윗.
사 연승.
파이팅!
됐습니다.
I thought it was a very good win. Um, you know, before the off day and about to be swept by a really good team, to come out here and win with uh, authority, you know, win by a lot of runs. Um, I think that, you know, shows the signs of a good, good ball club. Yeah, I mean, it's, it's definitely a relief. Uh, you know, hitting home runs is always fun, but it, it was just a good feeling. You know, my teammates put me in a good position to uh, drive in some runs. You know, got runners on second and third, one out. Um, and I just wanted to, to take advantage of that and get something that I could drive into the air and, you know, at least score one run. And, you know, sometimes when you stick to your plan, uh, things, good things happen. I've just, I've, I've always kind of done that uh, in, in the United States, you know, on the teams that I played with. I, uh, the game's really hard. Um, you know, sometimes you have to fake it. You sometimes, sometimes you don't fake it and you feel really good. But I think just little things like that, like going through the clubhouse or going through the dugout, giving high fives to everybody, kind of patting everybody on the back is like, hey, we're all in this together. Let's go get 'em. Um, you know, just the one thing that you can always, you know, the one thing that you can control is being a good teammate and your effort. Um, you know, the game's not always gonna go the way you want to, but you can always be a good teammate. So I think that's just one of those things to just show the guys like, hey, I'm here, I'm ready to compete, let's go. Uh, yeah, you know, keep, keep coming out, keep cheering loud. Uh, we got a long season left, and uh, go Bears.
어, 오늘 좀 날씨도 춥고 좀 타구도 맞고 좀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그래도 팀이 승리할 수 있어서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맞았을 때는 별로 안 아팠는데 좀 시간 지나니까 조금 통증이 있어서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또 그 아이스하고 해가지고 괜찮았습니다. 어, 뭐 책임감이라면 책임감인 거고, 근데 그렇다고 막 그렇게 부담되진 않고, 어, 오늘은 컨디션은 괜찮았는데 좀 오 회에 이제 올라갔는데 좀 통증이 좀 느껴져서 제구가 안 돼서 그런 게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계속되는 풀카운트, 주자는 달리고 또다시 볼넷이에요.
어허.
자, 이렇게 마운드에 올라가는데 최승용 선수는 던지게 해달라.
아,
자, 이렇게 되면은 박정배 투수 코치가 올라가면 바꿔야 되거든요.
바꾸는 거죠. 두 번째.
예. 최승용 선수의 이런 표정은 저도 생경합니다. 자주 못 보는 표정입니다.
그렇습니다. 혼신의 힘을 다했던 최승용 결국 연속 볼넷을 허용하고 이렇게 내려갑니다.
어, 그때는 뭐 제가 생각해도 지금 생각해보면 당연히 바꿔야 되는 상황이었고 또 팀도 연패 중이고 또 제가 제구, 안타를 맞은 게 아니라 또 제구가 안 돼서 그랬던 거기 때문에 순간적인 제 욕심이었던 것 같고 또, 또 팀의 결정에 제가 또 따르지 않아서 죄송한 마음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날씨가 좀 오락가락하고 좀 힘든 경기였는데 그래도 끝까지 응원해주신 팬분들 정말 감사하고 또 이 경기를 계기로 더 올라갈 수 있게 열심히 던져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 두산, 최강 두산, 어어 두산 베어스.